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교회사에 나타난 구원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반펠라기우스주의는 인간의 원죄를 인정합니다. 모든 인간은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 영향을 받았고 하나님께 반역적인 존재로 세상에 태어난다고 보았습니다. 아담 타락 이후에 타락한 본성을 그의 후손이 이어받음으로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개인의 죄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죄사함과 구속이 필요하고 인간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구속을 발견하려면 그리스도의 삶, 죽음, 그리고 부활에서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찾아야 한다고 이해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 사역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면 반드시 사람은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믿어야 하는 것은 사람이 해야 할 몫입니다. 사람들은 그 자신 안에 그들이 언제든지 선택하면 회개하고 믿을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고 이해합니다. 사람들이 이를 실천에 옮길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속하심으로 응답하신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도덕적인 형상, 선을 택하고 옳은 것을 행하는 능력이 아담의 타락 후에도 완전히 상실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타락 후에도 인간이 내면에 어느 정도 구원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과 협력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반펠라기우스, 이 세미펠라기우스의 관점의 결정적인 특징은 인간과 하나님과의 협력을 통해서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구원에 대한 신인협동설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인간이 해야 할 사역은 회개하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죄 용서와 구속입니다. 반펠라기우스주의에서는 구원을 성취함에 있어서 1차적 우선권이 하나님보다 인간에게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구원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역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구원이 인간의 주도로 시작되기 때문이라고 본 것입니다. 인간과 하나님의 협력을 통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같은 견해를 신인협동설이라고 부릅니다. 세미펠라기우스주의는 타락한 인간은 은혜의 도움 없이는 죄에서 해방되는 구원을 얻지 못하지만 선행을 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은총에 반응함으로 구원에 이른다고 믿었습니다.
세미펠라기우스주의는 기독교에서 여러 형식을 취합니다. 구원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선행을 통해서 달성된다고 하는 사상이 바로 그것입니다. 선행만으로는 인간을 구원할 수 없지만 선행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운 사역을 획득하는 데 공헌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에 의한 경건한 행위의 공로는 그리스도의 공로에 대한 믿음으로 보완된다고 하는 사상입니다. 따라서 선행과 하나님의 역사, 둘이 구원 역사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펠라기우스주의는 기독교에서 거부되지만 반펠라기우스주의는 많은 기독교 교계에서 우호적으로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특별히 이 같은 견해는 동방 정교회와 로마 캐토릭의 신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펠라기우스주의, 세미펠라기우스주의는 기독교 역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사적으로 이 세미펠라기우스에 대한 바른 이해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어거스틴주의는 반펠라기우스주의와 마찬가지로 신인 협동적 구원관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렇지만 원죄로 인한 인간의 타락에 대한 견해가 다릅니다. 반펠라기우스주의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간이 타락한 존재가 되었고, 그것은 부분적이거나 불완전한 타락이어서 아담과 하와의 범죄 후에도 인간의 내면에 구원 사역에 기여할 수 있는 어느 정도 내적인 능력이 남아있다고 보았습니다. 아담이 타락한 후 인간의 자유의지가 전적으로 상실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과 협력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강조하지만 일정한 인간의 책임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어거스틴주의는 모든 인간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 곧 원죄로 말미암아 전적으로 타락했다고 믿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에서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덕적인 형상은 인간 안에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 결과 모든 인간은 본성적으로 영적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죽었고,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정죄 아래 놓이게 되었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 죄와 형벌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만약 인간이 구원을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먼저 주도하셔야만 가능합니다. 만약 인간이 깨어나려면 자신의 죄를 확신하고 회개하고 믿고 회심해야 하고, 그런 후 하나님께서 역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 내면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과 구원의 길에서의 진보를 이루어낼 내적인 능력을 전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어거스틴주의의 견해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선행은총을 주심으로 구원 역사를 주도하신다고 가르칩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행은총은 앞으로의 은혜의 역사에 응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다 줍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가 삶에서 가능하게 됨에 따라 더 많은 은혜의 역사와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회복시켜 줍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이 먼저 움직이시거나 더 많은 은혜가 주어지기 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선행적 은혜의 결과로 인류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협력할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사람은 성령께서 이런 인식을 갖게 하시지 않는다면 자신의 타락한 상태를 인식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그렇게 하도록 권능을 주지 않는 한 사람은 자신의 죄를 회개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하도록 허락하지 않으시면 사람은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없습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그러한 믿음을 일으키시지 않는 한 사람은 복음을 들을 때마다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행적 은총은 그 자체만으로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로 나갈 수 있는 능력, 깨어나고 회개하고 믿는 등을 회복시켜 주지 않습니다. 선행은총은 단순히 사람이 은혜의 수단을 통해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과 장소에서 가능하게 된 하나님의 은혜의 추가 사역에 협력할 수 있게 합니다. 인간이 구원의 길에서 진보하기 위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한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사람들에게 그분의 은혜를 전달하시는가? 사람들의 삶의 구원의 믿음을 조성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제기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반어거스틴주의자들에게 하나님은 약속된 통로 또는 수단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전달하십니다. 반어거스틴주의자들은 복음을 듣고 세례와 성만찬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등 사람들이 은혜 수단에 노출되거나 은혜 수단의 흐름에 자신을 위치할 때 사람을 영적 상태로 일깨우고 회개하게 되고 구원받는 믿음을 일으킬 수 있는 은혜가 만들어지는 것이 가능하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어거스틴주의자들은 은혜 수단에 참여하는 것이 항상 은혜의 전달을 가져온다고 믿지 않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말해서 은혜의 수단은 하나님이 그의 은혜를 베푸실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은혜가 항상 그 은혜 수단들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복음이 전파될 때마다 은혜가 전달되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이 선포되어도 거의 혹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반면에 다른 때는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사용하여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이끄시고 확증하시고 확신시키시는 것입니다. 반어거스틴주의의 경우 선행은혜는 사람이 이러한 추가적 은혜의 사역이 가능할 때 협력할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은혜는 인간 안에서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복음의 신성한 순간과 장소에서 공유될 때 은혜는 사람들 안에서 역사합니다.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서 사람들을 이끌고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 죽으셨다고 하는 진리를 사람들에게 확신시키고 그들에게 자신들의 생명을 그리스도께 바치도록 강권하며 그리고 복음을 믿도록 믿음을 조성하십니다. 만약 그들이 협력하면 그들은 거듭남을 통하여 변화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믿음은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은혜의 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사람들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협력한 결과입니다. 회심의 순간에 모든 사람이 한 일은 그들 안에서 일어나는 일에 협력하는 것입니다. 반어거스틴주의자들에게 선택할 것은 믿거나 믿지 말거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저항하느냐 아니면 순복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단지 성령께서 사람을 영적 잠에서 깨우시는 순간에만 사람이 깨어날 수 있으며, 단지 성령의 회개를 가져오는 순간에만 사람이 회개할 수 있으며, 오직 성령께서 개인에게 구원의 믿음을 창조하시고 가능하게 하실 때에만 사람은 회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어거스틴주의자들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날짜 그리고 시간을 선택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단지 구원받는 믿음이 만들어질 수 있는 은혜가 조성될 순간에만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영적 상태로 깨어나면 그들은 구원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는 은혜가 조성될 때까지 은혜의 수단들, 하나님이 인간의 마음과 삶에서 가장 역사하실 신적으로 약속된 장소와 활동에 자신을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것이 언제 일어날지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 어거스틴주의 견해의 전형적인 존 웨슬리는 다음과 같이 진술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약속된 방식으로 신앙을 구하면 조만간 주님의 권능이 임하여 사람이 믿게 될 것입니다. 존 웨슬리의 올더스게이트가 경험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훌륭한 사례 연구를 제공합니다. 그는 자신의 올더스게이트가 경험을 그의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졌다고 설명합니다. 그 결과 그는 이렇게 간증합니다. 나는 내가 구원을 위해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만을 신뢰하고 그리고 그가 내 죄를 사하셨다고 하는 확신이 나에게 주어졌다. 그는 내 죄, 심지어 나의 죄를 사하셨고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셨다. 여기에서 웨슬리의 믿음은 그가 취한 행동이라기보다는 그 안에서 일하시는 어떤 일이며 그리스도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셨다고 하는 내적 확신을 만드는 신적인 역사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자신이 아닌 다른 능력에 의해 작용되어 그리스도에 대한 인격적인 믿음을 만들어냅니다. 웨슬리에게 올더스게이트 경험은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웨슬리의 경험에 대한 이러한 이해는 그의 일기에 의해서 더욱 입증됩니다. 올더스게이트 이전에 존 웨슬리는 이미 피터 벨로에 의해서 구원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은혜에 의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이 메시지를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웨슬리는 지적으로 그 진리를 확신했지만 올더스게이트가의 경험이 있기 전까지는 여전히 인격적인 믿음과 씨름했습니다. 그러니까 웨슬리는 자신의 머리로는 믿었지만 자신의 마음으로는 분투한 것입니다. 이 마음의 분투, 마음의 투쟁이 웨슬리로 하여금 구원을 위해서 그리스도만을 믿는 것을 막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웨슬리의 올더스게이트 경험은 하나님의 은혜가 인간의 마음에 믿음을 창조한다고 하는 사실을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반 어거스틴주의의 가르침은 어거스틴주의의 가르침에 의해서 프로테스탄트 가르침 속에서 가려져 왔습니다. 반 어거스틴 가르침의 가장 중요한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존 웨슬리이고, 바로 이것이 전통적인 감리교의 공식적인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정의 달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거스틴주의의 구원 이해는 하나님의 단동적 구원 이해입니다. 펠라기우스주의가 구원에 대한 인간의 단동적 구원관이라고 하는 좌향의 스펙트럼의 한쪽 끝에 서 있다면, 어거스틴주의의 구원관은 신적 단동적 구원이라고 하는 스펙트럼의 다른 한쪽 끝에 서 있습니다. 어거스틴주의의 신적 단동적 구원관은 구원 사역에 있어서 인간의 개입이나 협력을 전혀 인정하지 않습니다. 구원 사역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어거스틴주의는 세미 어거스틴주의와 마찬가지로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간 안에 하나님의 도덕적인 형상, 거룩함, 의로움, 사랑, 하나님과의 관계, 이 완전히 파괴되었다고 가르칩니다. 결과적으로 자연 상태의 모든 인간은 영적으로 하나님에 대해 죽고 철저히 부패했으며 하나님의 정죄 아래 있으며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며 현재 상태에 대해 무지하며 따라서 자신이 곤경에 처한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인간은 깨어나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믿고 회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 구원의 길로 나아갈 내적 자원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합니다. 어거스틴주의자들은 하나님의 택정의 은혜가 거부할 수 없는 은혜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어거스틴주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는 선택의 역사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일을 주도하십니다. 반어거스틴주의의 관점과 대조적으로 어거스틴주의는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따라 어떤 사람은 구원으로 택정하시고 나머지는 정죄로 택정하심으로 하나님께서만 원죄의 결과로 영적으로 죽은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는 일에 주도권을 가지신다고 주장합니다. 구원 사역에서의 인간의 참여 여지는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인한 회심을 통해 구원 사역이 가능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말미암아 단지 구원으로 택함 받은 자들만 회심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역사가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주어지거나 혹은 보편적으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어떤 사람은 구원으로 어떤 사람은 정죄로의 선택받았지만 그 선택에 대해 인간은 전혀 불평할 수 없습니다. 구원의 성취를 위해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는 전혀 협력이 없으며 인간은 주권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올 때 전혀 저항할 수 없습니다.
어거스틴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선택의 은혜가 불가항력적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은혜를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부릅니다. 사람을 영적 잠에서 깨우는 일, 회개, 구원하시는 믿음의 행사, 중생, 점진적인 성화는 전적으로 그 사람의 삶에서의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구원에 대한 어거스틴주의의 이해는 주로 루터주의와 칼빈주의를 비롯한 주류 프로테스탄트 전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틴 루터와 존 칼빈이 이 견해를 견지했습니다. 오늘날 루터교회, 미국과 전세계 장로교회와 개혁교회, 그리고 루터교회의 위스콘신 시노드와 미조리 시노드에서 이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한다면 펠라기우스주의가 인간의 노력에 의한 구원이라고 하는 이 좌향적인 스펙트럼의 끝에 있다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단동적인 역사라고 하는 이와 같은 우향의 스펙트럼의 끝에 어거스틴주의 구원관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정의 달 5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